안녕하세요. 나만 안 하는 부자들의 행동과 습관 부행습입니다. 오늘은 ChatGPT의 아버지 Sam altman이 블로그에 기재한 어떻게 성공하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재 2023년은 AI 전성시대입니다. 그런 시대에서 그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조언입니다. 첫 번째, 너 자신을 복합화하라. 자신을 복합화하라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어디서나 찾아보세요. 부의 핵심입니다. 매년 50%씩 가치가 성장하는 중견기업은 매우 짧은 시간 안에 거대해집니다. 진정한 네트워크 효과와 극단적인 확장성을 갖춘 기업은 세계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그것들을 찾고 창조하는 것은 많은 노력이 들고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스스로 지수적 성장 곡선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점점 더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궤도를 따라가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복합적인 효과가 있는 직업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직업은 상당히 선형적으로 발전합니다. 당신은 2년 동안 그것을 해온 사람들이 20년 동안 그것을 해온 사람들만큼 효과적일 수 있는 직업에 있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의 학습률은 항상 높아야 합니다. 당신의 경력이 발전함에 따라 당신이 하는 일의 각 단위는 점점 더 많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자본, 기술, 브랜드, 네트워크 효과, 인력 관리와 같은 이러한 영향력을 얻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비용, 상태, 세상에 미치는 영향 등 성공 지표로 정의하는 항목에 0을 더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다음 일을 찾기 위해 프로젝트 사이에 필요한 만큼 시간을 들일 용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그것이 성공한다면 제 경력의 나머지를 보충해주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프로젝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형적인 기회에 갇힙니다. 잠재적인 단계 변화에 집중할 수 있는 작은 기회를 기꺼이 허용하십시오. 저는 기업이든 개인의 경력이든 비즈니스에서 가장 큰 경쟁 우위는 세계의 다양한 시스템이 어떻게 결합될 것인지에 대한 넓은 시야를 가진 장기적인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복합 성장에 주목할 만한 측면 중 하나는 가장 먼 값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장기적인 관점을 취하지 않는 세상에서 시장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에게 풍부하게 보상합니다. 지수를 믿고 인내심을 갖고 결과에 즐겁게 놀라세요. 여기서 말하는 지수적 곡선은 지수적 성장 곡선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선형적으로 예측이 되는, 그러니까 x, y 좌표가 있을 때 1,1, 2,2, 3,3이라면 4,1 때 당연히 4,4라는 답이 나옵니다. 하지만 지수적 곡선 또는 지수적 성장 곡선이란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답이 비율적으로 증가하는 것입니다. 앞에 예를 든 x, y를 x는 여러분의 시간, y는 여러분이 받는 결과라고 봤을 때 선형적 결과는 여러분이 사용한 시간만큼의 결과만 받습니다. 하지만 지수적 성장 곡선은 대칭되는 결과값이 아닌 비대칭적인 결과값이 나옵니다. 1,1 다음에 2,2.1, 3,3.2 이런 식으로 점점 결과의 비율이 늘어나는 걸 말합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몇 분이나 인형 눈알 붙이는 알바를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대표적인 선형적인 작업입니다.
인간이 시간당 붙일 수 있는 눈알의 개수는 정해져 있고 3시간을 하면 수익이 얼마, 8시간을 하면 수익이 얼마가 딱 보입니다. 어려운 말 다 빼고 은행의 복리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에서 돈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셔야 합니다. 안전하게 8시간 일하고 월급 받고, 연장 근무했으면 연장비용 받고, 세금이 오르고 물가가 오르고 절대 선형적 삶으로는 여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언제나 넘치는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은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내가 아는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망상에 빠질 정도로 자신을 믿습니다. 결과는 단시간에 얻어야 합니다. 판단력이 우수하고 지속적으로 결과를 전달할 수 있는 데이터가 많을수록 자신을 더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신을 믿지 않는다면 일상에 대해 반대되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대부분의 가치가 창출됩니다. 나는 일론 머스크가 수년 전에 나를 스페이스X 공장 견학에 데려갔을 때를 기억합니다. 그는 로켓의 모든 부분을 제조하는 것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했지만 기억에 남는 것은 그가 화성에 대형 로켓을 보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의 얼굴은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자신의 사기와 팀의 사기를 관리하는 것은 대부분의 노력 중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입니다. 과한 자신감 없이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당신이 더 야심적일수록 세상은 당신을 무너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매우 성공적인 사람들은 세상이 틀렸다고 생각했을 때 옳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그들은 훨씬 더 많은 경쟁에 직면했을 것입니다. 자기 신념은 자기 인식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나는 어떤 종류의 비판도 싫어하고 적극적으로 피하곤 했습니다. 저는 항상 그것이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그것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나서 그것에 따라 행동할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합니다. 진실을 추구하는 것은 힘들고 종종 고통스럽지만 그것은 자기 믿음과 자기 망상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이 균형은 당신이 능력이 있고 연락이 닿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라는 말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가족과 친구를 포함해 여러분 주변의 세상은 현재를 유지하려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편하니까요. 안정적이니까요. 그러면서 입으로는 달라지고 싶어하고 어제보다 더 나은 미래를 바랍니다. 어제와 같이 살면서 내일은 다르게 바란다는 건 정신병입니다. 합리화하지 마세요. 1 플러스 1은 2이고 2 플러스 1은 3입니다. 그 다음은 3 플러스 1이겠죠? 답은 4입니다. 여기서 답이 5라고 그러면 미친 겁니다. 인생처럼 어려워 보이고 애매한 것들을 단순화해서 생각하세요. 사기꾼들을 포함해 현재에 안주시키려는 자들은 이렇게 애매한 것들로 현혹합니다. 당신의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바꾸고 싶다면 도전해서 자신만의 데이터를 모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배우세요. 독창적인 사고를 가르치는 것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기업가 정신은 가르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학교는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 설립된 곳이 아닙니다. 사실 학교는 일반적으로 그 반대의 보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스스로 그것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첫 번째 원칙부터 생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재미있고 그것들을 교환할 사람들을 찾는 것은 그것을 더 잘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단계는 현실 세계에서 이러한 아이디어를 테스트할 수 있는 쉽고 빠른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 번 실패할 것이고 한 번은 정말 옳을 것이다가 기업가들의 방식입니다.
행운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많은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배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교훈 중 하나는 해결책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더 많이 할수록 당신은 그것을 더 믿을 것입니다. 용기는 넘어진 후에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배우는 데서 나옵니다. 저는 기업가 정신이라는 단어를 안 지 약 10년 정도 되었지만 아직까지 명확하게 이거라고 할 만한 단어로 정리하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답은 인간마다 인생의 가치관이 있듯이 기업가 정신은 기업가로서 사업가로서의 가치관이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바라보는 기준과 자본주의에서 돈을 바라보는 기준은 다릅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박애주의자, 이타주의자, 말은 좋습니다. 그들이 본인의 주의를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결국 돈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본주의자를 돈에 미쳐서 인색하고 악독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결국에는 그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결국에 빈민국의 수도시설을 만들고 학교를 짓고 집을 짓고 인간을 살리는 건 자본입니다. 좋은 뜻만 있다고 다가 아닙니다. 좋은 뜻을 이룰 수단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세일즈를 잘하세요. 자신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믿는 것에 대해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훌륭한 경력은 어느 정도 영업 능력이 수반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계획을 고객, 예비직원, 언론, 투자자 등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영감을 주는 비전, 강한 의사소통 기술, 어느 정도의 카리스마, 그리고 당신의 실행 능력의 증명이 필요합니다. 의사소통, 특히 서면 의사소통에 능숙해지는 것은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의사소통을 명확하기 위한 나의 최선의 조언은 먼저 당신의 생각이 명확한지 확인하고 나서 평범하고 간결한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판매를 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이 판매하는 것을 진심으로 믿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믿는 것을 파는 것은 기분이 좋고 자신이 믿지 않는 것을 팔려고 하는 것은 끔찍합니다. 영업을 잘한다는 것은 다른 기술을 익히는 것과 같습니다. 신중한 연습을 통해 누구나 영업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것이 불쾌하게 느껴져서인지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배울 수 없는 것으로 취급합니다. 나의 중요한 영업 팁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직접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 시작했을 때 나는 항상 기꺼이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것은 종종 불필요한 것이었지만 내 인생에서 3번 정도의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그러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과는 다른 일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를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온전히 빌 게이츠가 윈도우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그때 그의 옆에는 탐 로든이라는 분이 있었고 훌륭한 팀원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컴퓨터는 도스라는 시스템으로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M이라고 그 안에서 조작을 간편하게 해주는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이제 과거의 유물입니다. 그런 시대의 빌 게이츠는 압도적인 영업력으로 애플에 비해 그 당시에는 기술력이 부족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를 주류로 만드는 데 성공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스티브 잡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전에도 아이폰 1이 처음 나왔을 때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단지 기술 설명이 아닌 압도적인 프레젠테이션으로 시장을 납득시켜 시장을 넓혀 나갔습니다. 당신이 현재 아무리 뛰어난 기술이 있어도 세상은 모릅니다. 인간은 다들 생각 이상으로 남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기술 포럼 같은 데 나가는 게 부담된다면 유튜브를 하든 패트리온 같은 후원 사이트든 아니면 블로그라도 하세요.
호같은 사과로 유명한 손놀이의 이원술 대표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생각이라도 전 세계에서 동시에 6명은 생각하고 있으니 빠르게 행동해라. 뭔가 시도할 가치가 있는 게 있으면 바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위험을 가볍게 만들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험을 과대평가하고 보상을 과소평가합니다. 항상 옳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은 것을 배우면서 더 많은 것을 시도하고 빠르게 적응해야 합니다. 초기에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 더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잃을 것이 많지 않고 잠재적으로 얻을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의미가 보장되는 지점에 도달하면 위험을 감수하기 쉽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틀리면 모든 것을 잃기는 하지만 효과가 있으면 100배를 걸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찾으세요. 그러면 그 방향으로 더 큰 도전을 하세요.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대비하지 마세요. 사람이 편안한 삶, 예측 가능한 작업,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하든 성공한다는 평판에 익숙해지면 그것을 뒤집는 것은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항상 그들의 생활 방식을 내년의 월급과 일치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품평질만 하는 그들이 떠나도 돌아가고 싶은 유혹은 엄청납니다. 장기적인 성취보다 단기적인 이득과 편리함을 우선시하는 것은 쉽고 인간적인 본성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러닝머신에 있지 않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직감을 따르고 매우 흥미로운 것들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오랫동안 여러분의 삶을 싸고 유연하게 유지하는 것은 이것을 하는 강력한 방법이지만 분명히 타협이 수반됩니다. 모든 것을 잃는다는 것에 대해서 추가 설명하겠습니다. 모든 것이라는 말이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라는 게 그것에 투자한 모든 것이라는 겁니다. 가령 요즘 퇴근하고 2시간만 해도 월 300만 원을 법니다 라는 영상 같은 게 많습니다. 그 영상이 진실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전 안 해봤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은 그걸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퇴근하고 그냥 유튜브나 영화를 보면서 보내던 시간을 2시간만 그 영상대로 투자해 보는 겁니다. 뭐 한 달, 두 달 약속된 시간이 있을 겁니다. 본인이 만족할 만큼 해보고 월 300만원 아니 월 100만원이라도 추가로 벌면 대박이죠. 아무리 해도 안 되면 그냥 놀면서 보내던 시간을 그냥 또 보낸 것일 뿐입니다. 이제 또 다른 도전을 하시면 됩니다. 놀던 시간 2시간을 날렸다고 당신의 세상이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도전하세요. 될 때까지 해서 되면 당신은 되는 일을 한 거고 포기해서 못하면 안 되는 일을 하신 겁니다. 뭐가 돼도 상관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활용해 보세요. 현재 영상을 만드는 저도 밤에 일을 하고 아침 7시쯤 퇴근해 집에 오면 9시 정도가 됩니다. 씻고 밥 먹고 컴퓨터 앞에 앉으면 9시 30분 정도가 됩니다. 그때부터 저는 정오 정도까지 자료를 찾고 편집하고 녹음하고 유튜버로서 해야 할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잠들어서 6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 다시 출근을 합니다. 제가 현재 하는 채널이 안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채널은 안 되더라도 녹음을 하면서 조심해야 될 점, 대본 스크립트는 어떻게 짜고 자막은 어떻게 했을 때 가독성이 좋고 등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경험치가 쌓이고 좀 과하게 이야기하면 타이탄의 도구들이 모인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든 성공한 사람들도 성공의 과정이란 걸 겪으면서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과만 보고 망상에 빠집니다. 하나씩 도전하세요. 우리 모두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집중력. 집중력은 일의 결과를 몇 배로 늘려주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만난 거의 모든 사람들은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에 대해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함으로써 좋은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 많은 시간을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요하지 않은 일에 대부분의 시간을 낭비합니다. 일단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결정했으면 우선순위가 높은 것을 빨리 달성하는 것에 대해 멈추지 마세요. 나는 지금까지 매우 성공한 사람 중에 느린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에이브라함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 나에게 1시간의 나무를 자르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도끼를 날카롭게 가는데 45분을 사용할 것이다. 이 말이 뜻하는 바는 1시간 동안 나무만 잘라도 됩니다. 목표가 1시간 동안 나무를 자르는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45분 동안 도끼를 날카롭게 갈면 1시간 동안 나무를 자른 것보다 15분 동안 더 많은 나무를 자를 수 있습니다. 단지 눈에 보이는 것들만으로 간단히 생각하지 말고 집중해서 문제와 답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면 거의 모든 곳에서 더 좋은 답과 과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열심히 일하세요. 여러분은 똑똑하거나 열심히 일함으로써 여러분의 분야에서 상위 10% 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 안에 도달하려면 똑똑함과 열심 두 가지가 모두 필요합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고 끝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만큼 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당신만큼 일을 열심히 많이 하는 사람들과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극성적인 사람들이 극성적인 결과를 얻습니다. 일을 많이 하는 것은 당신의 인생이 엄청난 삶의 대가를 수반하며 그것을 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은 완벽하게 합리적인 결정입니다. 하지만 일을 많이 한다는 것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추진력이 결합되면 성공이 성공을 낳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소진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위한 그들만의 전략을 찾지만 거의 항상 효과가 있는 것은 여러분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결과를 못 만들었다면 저는 여러분이 대부분의 시간 동안 일하지 않고도 전문적으로 매우 성공할 수 있는 것처럼 가장하는 사람들이 해를 끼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일의 체력은 장기적인 성공의 가장 큰 예측 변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에 대해 한 가지 더 생각해 봅시다. 당신의 경력의 시작부터 열심히 하라. 열심히 일하는 것은 이자와 같은 복합적인 것이고 당신이 그것을 일찍 할수록 당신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더 많은 시간을 갖습니다. 또한 책임이 적을 때 열심히 일하는 것이 더 쉬운데 젊다고 항상 그렇지 않으니 위기에 대비도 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일하라는 것은 부자의 임계점, 성공의 임계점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해외 부자들 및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다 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연히 필요한 경험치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이라는 나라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것은 이상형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이상적으로 완벽한 것을 현실에서 당연하게 원하니 말도 안 되고 스트레스만 받고 자살하는 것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작은 도전으로 목표를 가늠하고 방법을 개선하면서 원하는 바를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여덟 번째, 대담하게 굴어라.
나는 쉬운 스타트업보다 어려운 스타트업을 하는 것이 더 쉽다고 믿습니다. 사람들은 흥미로운 무언가의 일부가 되고 싶어하고 그들의 일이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만약 당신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 진전을 이룬다면 당신은 당신을 돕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끊임없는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더 야심차게 성장하게 하고 여러분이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만약 다른 모든 사람들이 밈 회사를 시작하고 있고 당신은 유전자 편집 회사를 시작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고 또 다른 추측은 하지 마세요. 당신의 호기심을 따르세요. 여러분에게 흥미롭게 보이는 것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도 흥미롭게 보일 것입니다. 트렌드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트렌드에 휩쓸리지 마세요. 읽은 트렌드에 당신을 투영해야 합니다. 시대의 흐름에 당신이 좋아하는 것이나 잘하는 것을 섞어보세요. 아홉 번째, 의지가 있어야 한다. 제가 아는 커다란 비밀은 여러분이 세상을 여러분의 의지에 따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도조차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것을 받아들입니다. 사람들은 이를 성사시킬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자기 혐오, 너무 빠른 포기, 그리고 충분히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은 것의 조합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들의 잠재력에 도달하는 것을 막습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걸 물어보세요. 당신은 보통 제대로 된 답을 얻지 못할 것이고 종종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질문을 했을 때 놀라울 정도로 대단한 답을 찾게 됩니다. 나는 이것이 될 때까지 계속할 것이고 어떤 시련이 있더라도 그것들을 해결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성공합니다. 그들은 행운이 그들의 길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에게 줄 만큼 충분히 오랫동안 끈질기게 행동합니다. 의지가 있기 위해서는 낙관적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연습을 통해 개선될 수 있는 성격입니다. 나는 성공한 사람 중에 비관주의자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10번째, 따라하기 어렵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업이 따라하기 어려운 경우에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것은 중요하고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는 일이 다른 사람에 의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면 그것은 결국 그렇게 될 것이고 여러분보다 더 적은 돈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따라하기 어렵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레버리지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개인적인 관계, 강력한 개인 브랜드를 구축하거나 여러 다른 분야의 교차점을 잘 활용하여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많은 전략들이 있겠지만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따라하기 어렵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함께하는 대부분의 경쟁자들이 무엇을 하든지 대부분 비슷하게 합니다. 이 모방 행동은 대개 실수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과 같은 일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경쟁하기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만의 색을 입혀야 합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에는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AI의 폭발적인 발달로 같은 AI에서 모두가 같은 결과물들을 기계같이 뽑아내게 됩니다. 유튜브든 블로그든 똑같거나 비슷한 결과물들이 넘쳐납니다. 여기서 당신만의 유니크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더욱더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현재 노션 AI, ChatGPT 등 수많은 AI들이 범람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나의 어떤 점을 개발해야 할까요?
어떤 점이 달라져야 할까요? AI가 아예 나오지 않았다면 막을 수 있었겠지만 이미 AI는 나와버렸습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떤 점을 고민하고 공부해야 할지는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다르겠지만 무시해서는 답이 없습니다. 11번째, 네트워크 구축. 훌륭한 일에는 팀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밀접하게, 때로는 느슨하게 함께 일할 수 있는 재능 있는 사람들의 네트워크를 개발하는 것은 훌륭한 경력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말 재능 있는 사람들의 네트워크의 크기는 종종 여러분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의 한계가 됩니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 일을 하는 것이 제 최고의 기회와 투자 4가지 중 3가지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10년 전에 창업자를 돕기 위해 한 일 때문에 저에게 얼마나 자주 좋은 일이 일어나는지 계속해서 놀랐습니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정말로 보살피는 것으로 명성을 쌓는 것입니다. 좋은 점을 공유하는 것에 지나치게 관대하라. 그것은 당신에게 10배로 돌아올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무엇을 잘하는지 평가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들을 그 역할에 투입하세요. 이것은 내가 경영에 대해 배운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당신은 사람들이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열심히 사람들을 몰아세우는 것으로 명성을 얻고 싶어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힘들게 소진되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서로가 잘하는 것이 다릅니다. 자신의 약점이 아닌 자신의 장점으로 자신을 정의하세요. 여러분의 약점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다루는 방법을 찾으세요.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과 같은 일을 잘하는 사람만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적인 팀원을 고용하는 것입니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있어 특히 가치 있는 부분은 발견되지 않는 재능을 발견하는 데 능숙해지는 것입니다. 지능, 추진력 및 창의성을 빠르게 발견하는 것은 연습을 통해 훨씬 쉬워집니다. 그것을 배우는 가장 쉬운 방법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누가 당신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누가 그렇지 않은지를 추적하는 것입니다. 각자가 서로 다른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으니 그들의 경험이나 현재 성취도로 그릇된 평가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면 항상 스스로에게 그 사람의 업적에 대해서 이 사람만의 천성적인 힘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것은 위대한 일을 성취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찾는 데 꽤 좋은 방법입니다. 네트워크를 개발하는 특별한 경우는 당신의 사업 초기에 당신에게 내기를 걸 유명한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놀랄 것도 없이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야망을 지지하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기세요. 당신이 만약 모든 것을 다 잘하면 혼자 모든 걸 해서 성공해도 됩니다. 혼자 일하니 완벽한 통제가 가능하겠죠. 하지만 지금 시대는 혼자서 엄청난 결과를 내기에는 너무 복잡하게 발전했습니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부분적으로 전문가들을 알아야 합니다. 더 전문적인 사람이랑 같이 일하고 싶다면 당신도 그에게 그만큼 매력적이어야 합니다. 12번째, 소유함으로써 부자가 된다. 내 어린 시절의 가장 큰 경제적 오해는 사람들이 높은 봉급으로 부자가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가치가 빠르게 증가하는 것들을 소유함으로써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업, 부동산, 천연자원, 지적재산 또는 다른 유사한 것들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여러분은 단지 당신의 시간을 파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에 대한 지분을 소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은 선형으로만 추정됩니다.
가치가 빠르게 증가하는 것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규모에 맞게 만드는 것입니다. 13번째, 내적으로 추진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로 외적으로 일을 추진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싶어서 그들이 하는 일을 외적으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좋지 않지만 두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먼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당신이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신경을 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여러분이 진정으로 흥미로운 일을 하는 것을 방해할 것이고 여러분이 한다고 해도 어쨌든 다른 누군가가 그것을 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당신은 보통 위기에 대한 계산을 잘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단기적으로라도 경쟁적인 게임에서 뒤처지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따라잡는 데 매우 집중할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특히 그러한 외부 주도적인 행동의 위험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인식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만 모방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열심히 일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아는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주로 내적으로 추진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 그리고 그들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강요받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이 하는 일을 합니다. 원하는 것을 살 수 있는 충분한 돈을 벌고 더 이상 재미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충분한 사회적 지위를 얻은 후에 이것이 여러분을 계속해서 더 높은 수준의 성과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동기에 대한 질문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게 내가 누군가에 대해 이해하려고 하는 첫 번째 일입니다. 올바른 동기부여의 규칙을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여러분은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YC의 제시카 리빙스턴과 폴 그라함은 이것에 대한 나의 벤치마크입니다. YC는 처음 몇 년 동안 널리 조롱을 당했고 그들이 처음 시작했을 때 세상 모두가 그것이 큰 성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이 효과가 있다면 세상에 좋은 것이라고 생각했고 사람들을 돕는 것을 사랑했고 그들은 그들의 새로운 모델이 기존 모델보다 더 낫다고 확신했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중요한 분야에서 훌륭한 일을 수행함으로써 여러분의 성공을 정의할 것입니다. 그 방향으로 빨리 출발할수록 더 멀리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샘 알트만의 말에 동의하는 것도 있고 이해 자체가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봐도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은 것들도 있는데 결국 이전에 영상으로 설명했던 것들이 비슷하게 일맥상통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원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원문의 링크를 남겨둘 테니 원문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식은 아는 만큼 보입니다. 제가 보이는 건 이 정도라 이 정도만 내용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많은 지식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은 지금보다 더 나은 삶, 부유한 삶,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나만 안 하는 부자들의 행동과 습관, 부행습이었습니다. 성공으로 이끄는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